1. 다음 중 이미용실에서 사용하는 타월을 철저하게 소독하지 않았을 때 주로 발생할 수 있는 감염병은 2. 트리코마. 2. 피부의 면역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비림프구는 면역 글로불린이라고 불리는 항체를 생성한다. 3. 다음 중 감염병 관리상 가장 중요하게 취급해야 할 대상자는 1. 건강보균자. 4. 세계보건기구에서 규정한 보건행정의 범위에 속하지 않는 것은 3. 보건통계와 만성병관리. 5. 법정 감염병 중 제4군 감염병에 속하는 것은 3. 황열. 6. 석탄산 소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포자 및 바이러스에 효과적이다. 7. 멜라노사이트가 주로 분포되어 있는 곳은 2. 기저층. 8. 소독용 승홍수의 희석 농도로 적합한 것은 4. 0.1에서 0.5%. 9. 피부의 기능과 그 설명이 틀린 것은 4. 저장기능 진피조직은 신체 중 가장 큰 저장기관을 또 각종 영양분과 수분을 보유하고 있다. 10. 공중위생영업소의 위생서비스 평가계획을 수립하는 자는 1. 시도지사. 11. 피부 표면에 물리적인 장벽을 만들어 자외선을 반사하고 분산하는 자외선 차단 성분은 3. 이산화티탄. 12. 다음 중 이미용사 면허를 받을 수 없는 자는 1. 교육부 장관이 인정하는 고등기술학교에 6개월 이상 이미용에 관한 소정의 과정을 이수한 자. 13. 다음 중 햇빛에 노출했을 때 색소 침착의 우려가 있어 사용 시 유의해야 하는 에센셜 오일은 4. 레몬. 14. 손톱의 생리적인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손톱의 성장은 조소피의 조직이 경화되면서 오래된 세포를 밀어내는 현상이다. 15. 고객을 위한 네일 미용인의 자세가 아닌 것은 1. 고객의 경제상태 파악. 16. 세균 증식에 가장 적합한 최적 수소 이온 농도는 2. pH 6.0에서 8.0. 17. 호기성 세균이 아닌 것은 3. 파상풍균. 18. 다음 기생충 중 송어, 연어 등의 생식으로 주로 감염될 수 있는 것은 4. 긴촌충증. 19. 공기의 자정작용 현상이 아닌 것은 3. 식품의 탄소 동화작용에 의한 CO2의 생산작용. 20. 영아 사망률의 계산 공식으로 옳은 것은 3번. 21. 다음 중 원발진에 해당하는 피부질환은 4. 면포. 22. 공중위생관리법상 이 미용업자의 변경 신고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신고한 영업장 면적의 4분의 1 이하의 변경. 23. 다량의 유성 성분을 물에 일정 기간 동안 안정한 상태로 균일하게 혼합시키는 화장품 제조 기술은 1. 유화. 24. 다음 중 화장품의 4대 요인이 아닌 것은 3. 기능성. 25. 손톱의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매트릭스 손톱의 성장이 진행되는 곳으로 이상이 생기면 손톱의 변형을 가져온다. 26. 젤 램프 기기와 관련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젤 네일에 사용되는 광선은 자외선과 적외선이다. 27. 화장품의 원료로서 알코올의 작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흡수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건조의 목적으로 사용한다. 28. 몸쪽 손목뼈가 아닌 것은 2. 알머리뼈. 29. 오렌지 우드스틱의 사용 용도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3. 네일 주위의 굳은 살을 정리할 때.
30. 바이러스성 피부질환은 4. 단순포진. 31. 네일 관리의 유래와 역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중세시대에는 레머터즈나 은색 또는 검정이나 흑적색 등의 색상으로 특권층의 신분을 표시했다. 32. 석탄산 10% 용액 200ml를 2% 용액으로 만들고자 할 때 첨가해야 하는 물의 양은 3. 800ml. 33. 큐티클이 과잉 성장하여 손톱 위로 자라는 질병은 1. 표피조막. 34. 절지동물에 의해 매개되는 감염병이 아닌 것은 3. 탄저. 35. 손톱의 free edge 부분을 유색 폴리시로 칠해주는 컬러링 테크닉은 1. 프렌치 매니큐어. 36. 다음 중 자외선비의 파장 범위는 3.290에서 320나노미터. 37. 건강한 손톱의 특성이 아닌 것은 2. 약 8에서 12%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다. 38. 자비 소독법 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물의 온도와 시간은 3. 100도씨에서 20분간. 39. 손톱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네일 body와 네일 루트는 산소를 필요로 한다. 40. 비타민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비타민 A는 많은 양이 피부에서 합성된다. 41. 투톤 아크릴 sculpture의 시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스퀘어 모양을 잡기 위해 파일은 30도 정도 살짝 기울여 파일링한다. 42. 인이용업소 내에 게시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3. 근무자의 면허증 원본. 43. 네일 에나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피막 형성제로 톨루엔이 함유되어 있다. 44. 인이용업 영업과 관련하여 과태료 부과 대상이 아닌 사람은 3. 무신고 영업자. 45. 기초 화장품을 사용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4. 피부 결점 보완. 46. hyponychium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손톱 아래 살과 연결된 끝부분으로 박테리아의 침입을 막아준다. 47. 신경조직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말초신경은 외부나 체내에 가해진 자극에 의해 감각기에 발생한 신경흥분을 중추신경에 전달한다. 48. 파고드는 발톱을 예방하기 위한 발톱 모양으로 적합한 것은 2. 스퀘어형. 49. 매니큐어 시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네일 폴리시를 바르기 전에 유분기는 깨끗하게 제거한다. 50. 과징금을 기한 내에 납부하지 아니한 경우에 이를 징수하는 방법은 1. 지방세의 수입금의 징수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징수. 51. 네일의 길이와 모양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것은 3. Free edge. 52. 변색된 손톱의 특성이 아닌 것은 1. 네일 body의 퍼런 멍이 반점처럼 나타난다. 53. 둘째, 다섯째 손가락에 작용을 하여 손허리뼈의 사이를 메워주는 손의 근육은 4. 벌레근. 54. 매니큐어의 어원으로 손을 지칭하는 라틴어는 2. Manus. 55. 다음 중 공중위생감사원을 두는 곳을 모두 고른 것은 4. 56. 그라데이션 기법의 컬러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일반적으로 큐티클 부분으로 갈수록 컬러링 색상이 자연스럽게 진해지는 기법이다.
57. 아크릴릭 네일의 시술과 보수에 관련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1. 공기방울이 생긴 인조 네일은 촉촉하게 젖은 브러쉬의 사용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다. 58. 자연 네일의 형태 및 특성에 따른 네일 팁 적용 방법으로 옳은 것은 3. 널쩍한 손톱에는 끝이 좁아지는 narrow tip을 적용한다. 59. 젤 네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소프트 젤은 아세톤에 녹지 않는다. 60. 아크릴 네일 재료인 프라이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인조 네일 전체에 사용하며 방부제 역할을 해준다.